오!
자, 자.
야호! 오늘 약간 파티?
저 약간 귀신, 아, 약간 그거다. 귀신 들린 거 이런 거 알지? 재은이 사랑해요. 어, 켜도 돼?
아,
아! 뭐해? 퇴근!
퇴근!
퇴근했습니다, 저희. 나츠랑 제트디 오늘 끝내고
야호!
다섯 시 퇴근했어요. 지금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또. 그래서 바로 당 충전하러 가야 돼요.
오늘 또 이제 드라이브 하는 김에 기장
가가지고 딸기철이니까 딸기 디저트 싹 때리고 밥도 먹고 바다도 보고 뭔가 퇴근하니까 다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딸기 케이크! 힘이 불끈불끈 나?
근데 막상 딸기 케이크 하나 먹으면 집에 가고 싶을 것 같긴 해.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지?
<laughs> 어,
우리 장시간 외출은 몸이 허락하지 않는다, 얘가 우리가.
좀 맞아 맞아.
와, 바다 이쁘다. 저 등대가 뭔가 두 개가 같이 있는 게 엄청 이쁘지 않아?
오, 어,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기장, 기장, 기장이야, 기장.
날 어디로 데려온 거야 지금?
<laughs> 저 가게 왔습니다. 어, 간판이 안 보이네. 라이프 라이크라고 딸기 케이크 가게 왔어요.
와, 근데 여기 바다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잔잔하게 그냥 쉬겠는데?
음.
가게는 여기예요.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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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이거 두 조각 할까?
두 조각? 너무 안 많겠나?
어. 두 조각은 해야 맛있지.
그래? 일 인 일 조각?
아니면 귤도 있어.
나 아니 무조건 딸기지.
다른 종합 과일도 있고.
아니? 난 딸기 할래.
이거 포장했습니다. 저희가 아직 한 끼도 안 먹어서 디저트부터 먹기 좀 그래가지고 밥 먹고 먹으려고.
밥 먹고. 아. 우리 일 인 일 딸기 케이크.
<laughs> 귀여워. 신났네, 재은이.
아, 좋아.
오늘 약간 그거 핑키핑키하게 생겼다.
뭐? 얼굴이?
복숭아 같이 생겼어.
얼굴을 좀 핑키핑키하게 했어.
어, 어, 뭔가 많이 발랐네, 지금.
역시 눈썰미가 좋긴 해.
<laughs> 케이크 포장하고 밥 먹으러 여기 왔어요. 풍경 칼국수랑 메밀이랑 가게 이름이 그거야. 여기 현지인들 맛집이라 해서 기장에 제가 또 맛집을 하나 알아내서 왔거든요. 여기 부추전이랑 메밀전병 칼국수가 엄청 맛있대요.
이거 특이하다.
그러니까 메밀 칼국수도 있고 맛있는 거 진짜 많아.
메밀? 그냥 칼국수가 아니라 메밀이구나.
어, 어.
어, 뭐가 맛있대?
칼국수 그리고 메밀전병이랑 배추전을 꼭 먹으래.
칼국수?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저희 이렇게 시켰어요. 배추전, 메밀전병, 칼국수, 소바.
왜 이렇게 왜 소근소근해?
가게 내부가 진짜 맛집 인테리어.
응. 그러니까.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나?
지, 지금 이렇게 한 상이거든요?
<laughs> 소바국 장에 간무랑 와사비를 살짝 넣어.
어. 아, 아, 그렇지.
내가 엄청난 데를 알아왔다니까 지금.
아, 근데 이게 지금 너무 특이해, 이 칼국수가.
메밀 칼국수?
어.
나 처음 봐 나도.
이게 칼국수가 갈색이요.
와,
음.
존맛인데? 메밀전병 봐요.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 배추전이랑.
맛있어?
전병이 그냥 일 등이에요.
진짜? 응, 얘도 먹어.
아, 전도, 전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어, 어. 야, 맛있다, 여기.
전병 안 먹으면 인생 손해보는 정도예요. 진짜. 와, 전병 진짜 맛있어. 그 전병 안에 소가 김치소라서 간이 완벽하다.
응, 응, 응.
아, 햄버거 먹을지 이거 뭔지 고민했었는데 고민하는 게 바보인 거죠.
야, 그거 안 돼. 어. 우리 이렇게 먹고 딸기 먹을 수 있어?
응. 내가 말했잖아. 오늘 푸드파이터 찍을 거라니까. 나 지금 아직 배고파.
어. 어.
나 오늘 배부르다는 걸 못 느껴져.
<clears throat>
부셨습니다.
야, 이거 다 먹네.
그니까 뭔가 슴슴하게 조미료 맛도 안 나고 딱 음식 남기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떻게 배에 다 넣었어.
응, 응, 응. 응.
<laughs> 이거 배불러.
어, 배부르다고?
푸드파이터는 끝났다 나 오늘. 나 오늘 배부르다는 걸 못 느껴져.
<clears throat>
나 이제 안 된다.
아니, 니 오늘 뭐 갈 때까지 간다며.
안 돼, 안 돼.
그럼 딸기는 언제 먹을 건데?
집에 가서 내일 먹어야 돼. 진짜 웃긴 거 말해드릴까요? 재현이가 오늘 자면서 어? 전기장판 <laughs> 따뜻하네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 보면 지금 전기장판이 빠져있음. 여기 전기장판이랑 코드선이랑. 근데 무슨 <laughs> 전기장판 따뜻하네 이러면서 잤어요, 재현이가.
따뜻했다니까. 근데 니도
코드가 빠져있는데 뭐가 따뜻해. 내가 그래서 전기장판 이거 켜져 있는 거 맞아? 이랬는데 너가 맞다 했잖아, 따뜻하다고.
따뜻한데? 나 따뜻했어, 나는. 뭐지?
나랑 붙어서 자서 그런가 봐. 어제 결국 그거 밥 먹고 저희 배고파가지고, 아니 배불러가지고 케이크 못 먹었거든요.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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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쑤셔, 딸기 쑤셔, 딸기 쑤셔, 딸기 쑤셔.
와, 겨울은 겨울이다 이제. 겨울은 겨울이야.
엄마야, 너무 맛있겠다, 강산아.
와, 역시 겨울은 딸기야 딸기. 쟤는 너는 왜 숟가락 들고 왔어?
딸기, 딸기, 딸기.
이거 내 건데?
니만 먹어?
<laughs>
아니, 니만 먹어? 내 여자는 없어?
여기 위에 앉아.
나 이번 겨울 계획이 하나 있거든?
뭔데?
나 성심당 딸기 시루를 이번 겨울에 꼭, 꼭 먹을 거야.
우리 성심당 한 번도 같이 가본 적 없지 않나?
응.
정말인데? 난 딸기 별로 안 달 줄 아직 멀어서.
음.
야, 왜 이렇게 맛있어요, 케이크?
내가 지금 딸기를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아니 지금 밑에 빵보다 딸기가 더 많음. 그지?
그러니까 나 그래서 너무 좋아.
제가 얼굴, 얼굴에 앉아도 돼? 엉덩이 비벼도 돼?
되겠냐고.
방귀 껴도 돼?
아, 똑바로
아! <laughs> 뭐해? 아! 야, 손가락이 진짜 들어온다니까.
네가 지금 네가 지금 뭐?
진짜 너무 깊게 찌르. 아니 진짜로 좀 뭐 얇게 찌르면 모르겠는데. 아니 여기 앉을, 여기 앉을 거야.
아니 아니 네가 지금 찔러달라고 엉덩이를 내밀고 있잖아.
여기. 거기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거기가 아니라 여기 바닥에 앉을 거야 내가.
그러니까 찔러달라고 엉덩이를 내 얼굴에 내밀더만.
저희 오늘 또 바쁘거든요. 저희 또 나츠 신상 만들고 있어가지고. 짜란, 귀엽죠? 눈동자 모양입니다. 이거 아크릴 코스터. 짜란, 엘피판 벽시계입니다. 어깨를 주무르세요. 저는 일하는 동안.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 안 되나요?
저 약간 귀신, 나 약간 그거 같아요. 귀신 들린 거 영화에서.
그러니까 귀신이 이제 귀신이 붙어 있는 거지. 시원하지?
음. 지금 맞는 건가? 중앙이? 모르겠는데? 이게 치우친 것 같아, 왼쪽으로. 얘는 확실히 치우쳐져 있어. 얘는 왼쪽으로 많이 가 있어.
칸수가 얘가 지금 적긴 해.
마트 갑니다.
하하.
일 끝내고 저기 뭐야, 저희도 연말 다른 집들 보니까 연말 분위기를 이쁘게 꾸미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집은 아직 연말 분위기 안 나.
그래서 연말 분위기 느낌으로 좀 꾸밀라고. 연말템 쇼핑.
<laughs> 발음 좋은데? 쇼핑.
일단 일 차로 다이소 왔거든요.
어, 다이소 먼저 털러 왔거든요.
나 이거 살려고.
너무 귀엽다. 근데 아, 이거 이거 해줘, 이거.
<laughs> 좀 부끄러운데.
아니 어차피 집에서만 집에서만 신을 건데 뭐.
<laughs> 이거 할래, 할 거면. 이거 아니면 이거. 뭐 할까?
그럼 우리 이걸로 이렇게 커플로 하자. 이렇게 이렇게. 내가 파란색, 네가 분홍색.
아니 아니 아니야.
왜?
내가 파란색 하고 싶은데.
아, 귀여운데? 어, 이런 거라도 목에 두르고 있을까?
<laughs> 너가 인간트리 해라.
그냥 우리가 장식이 되는 거지.
어, 인간트리 인간.
<laughs>
다이소 털다가 귀여운 바디타월 발견했어요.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셈?
이거 사면 될 듯? 내가 하드 최근에 샀다가 진짜 후회하고 있거든.
피부 벗겨지고 있어?
몸, 몸 따가워가지고 이거 씻을 때마다. 소프트로 사면 돼.
와, 여기 유리, 철수, 짱구, 맹구, 훈이 다 있어. 나 이거 해야겠다, 파란 거.
<laughs> 응, 나랑 똑같은 거 했네.
귀여워. 조명 발견.
백구 이거면 되겠지?
이거 집에 어디다 달 거야?
그 우리 천장 쪽에.
천장에?
이거 아까 이거 아까 별 모양도 있어 이거.
<laughs> 니 하고 싶은 거 해? 어, 우리 이거, 헉! 잠시만. 이거 우리 원룸에 천장에 달았었잖아. 원룸 살 때.
어, 옛날 원룸 살 때.
근데 우리 원룸에 그 좁은 데다가 트리 대박만한 거 놓고 전구 겁나 달았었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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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추억이. 이거 하나 사자.
대박이다. 잘 보여?
짜란!
아이.
귀여워?
음, 포리 목도리 사왔어요. 아까 갔다 오면서.
응? 코리아 보여줘.
진짜 귀엽다. 크리스마스 루돌프 같아, 포리.
보여줘, 보여줘.
<laughs> 귀여워요. 어, 어, 어. 오늘 사온 거. 이거 완전 젤리 같지 않아요? 이 틀이? 도자기? 와, 귀엽죠? 뭔가 이게 광이 반짝반짝 나니까 진짜 음식 같아. 그지? 이거 달자 천장에. 내 계획은 저희가 보면 이 리모델링 하기 전부터 있었던 몰딩이 있거든요.
천장?
어, 이거를 좀 활용해볼까 합니다.
여기다가 달게? 어떻게?
여기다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다른 게 이쁘지 않을까.
음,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 맞아. 예뻐, 예뻐, 예뻐. 오! 야, 분위기 미쳤는데?
오! 이쁘다, 이쁘다.
반짝반짝 난리가 났다니까, 지금?
<laughs> 귀여워, 귀여워. 뭔가 진짜 크리스마스 같아, 진짜.
그니까.
보니까. 자, 피자.
야호! 오늘 약간 파티 분위기인데?
저희 오늘 피자 사왔거든요, 이마트에서. 오랜만에 그 대형 피자가 먹고 싶어가지고. 저희 내가 딸기도 씻어갈게.
오늘 혹시 파, 우리 크리스마스야, 오늘? 어, 오!
짜란. 기가 막히지?
완전히 크리스마스인데, 지금?
이거 데워 먹자.
어.
전자레인지 데워가지고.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파리! 아, 귀여워요.
포리 것도 되게 잘 샀어.
어, 허리 목도리가 진짜 신의 한 수다.
찰떡이야, 찰떡.
너무 잘 어울린다.
겨울이 짱이야. 그 여름에선 즐길 수 없는 분위기가 있다니까, 겨울은. 아, 근데 나 코가 어, 맛이 가서 이게 무슨 맛인지 잘 안 느껴진다, 내가.
맛이 갔나? 어, 어떡해.
어, 폴이 진짜 귀엽다.
아니, 목도리가 진짜 귀엽지 않나?
아니, 무슨 모델 강아지 같아. 배스킨라빈스 광고하는 그런.
야, 그건 너무 처졌다, 지금. 지 딸내미라고 또 지금.
야, 지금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지금 완전 티비, 티비 광고에 나오는 강아지 같아, 폴이.
아이고.
아니, 지금 딱 자세 봐, 지금. 아니, 완전 지금 모델견인데, 우리 폴이. 아, 우리 공주 이쁘네. 요즘 저희 수면 바지에 대한 질문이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이거 디즈니 팝업 스토어 때 커플로 산 수면 바지입니다.
그림자 분신술! 진짜.
어, 그림자 분신술 할래? 일로 와봐. 내가 뒤에서 나타날게.
네가 그림자니?
어? 잘하는데? 잘, 잘 따라하는데? 잘 따라하는데?
웃기다 웃기다. 티라미수 케이크. 쟤는 안 된다.
하트 티라미수 케이크, 하트 티라미수 케이크, 하트 티라미수 케이크.
열어주라. <laughs> 뭐야? 재은이 신났네.
따란! 우와, 진짜 같아요, 강선.
우와.
근데 아직 좀 얼었다.
어, 저희가 냉동시켜놨어가지고 한 몇 시간 있다 먹어야 돼요.
어.
저희 이것도 받았거든요. 하트 숟가락이랑 초. 여기 초코펜으로 글씨도, 글씨도 쓸 수 있대.
음, 이게 꾸며 먹는 거구나.
지금 얼어있을 때 써야 돼요. 재은이 지금 화장실 갔어요. 망했어요. 재은이 물 내렸어요. 어, 불이 안 붙었다. 재은이 사랑해요. 재은이 사랑해요.
뭐예요?
재은이 사랑해요.
이게 뭐예요?
방금 물 내릴 때 졸라 급박하, 긴박하게 불을 붙였거든?
이게 뭐예요?
불이 안 붙었어. 왜 안 붙지 불이? 어, 붙었다. 불어 불어 불어. 어, 소음이다 소음이다. 생일도 아닌데 왜 소원을 빌어? <laughs> 재은이 이거 초코펜 녹이는데 갑자기 어! 배 아파! 이러더니 <laughs> 또 화장실로 뛰어가가지고 한참을 안 나오길래 이거 만들었어요.
와, 멋있다.
깨봐 깨봐 빨리.
네가 안 깨도 되겠어?
응.
솔직히 네가 깨고 싶잖아.
아니야 아니야 너 해.
아니, 근데 네가 깨고 싶잖아, 사실.
<laughs> 어, 어.
오, 오,
우와 쩐다.
우와. 더 깨봐, 더 깨봐. 아, 강선아, 이렇게 깨라는 건 아니잖아, 지금.
이렇게 <laughs> 네가 더 깨버리면.
아니, 멋있게 깨야지.
이거 맛있겠다. 이거 줄 서서 먹는 거래 재은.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핫한 건데, 지금.
그러니까 우리 촌놈들이라서 이런 거 먹어볼 기회가 없잖아. 그치? <laughs> 음!
맛있어?
졸라 맛있어.
음, 강산이가 이렇게 만들어줘서 더 맛있다.
그지?
음.
애들 자세 봐요. 완전 고양이 같지 않나요? 얘는 고양이랑 자라가지고 맨날 고양이처럼 앉아있어요. 식빵을 먹고. 드시기 뭐 했어? 포리가 진짜 식빵 잘 보는데, 그치 포리?
저희 오늘 저녁은 타코야키입니다. 그 최근에 저희 타코야키 팬 이거 샀잖아요. 근데 브리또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오늘은 불닭 볶음면으로 만드는 타코야키 레시피 하나 알아왔고, 그 다음에 대패 삼겹살 넣어서 타코야키 만들어 달라 하셔서 그걸로 만들 겁니다.
일단 이렇게 대패 타코야키의 재료 준비.
이거 깨끗하게 잘 접어가지고 완벽하게 만들어줄게. 나 이제 좀 짬 좀 생겼거든?
어, 좀 잘하네. 손놀림이 남다르다.
잘 접어놔야 이렇게 쏙 들어가거든.
맞, 그치, 그치, 그치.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잘 펴서 눌러줘야 돼.
자, 불닭 타코야키 만드는 법. 이거는 그 이사장님 유튜브를 참고했고요. 아, 큰일 났다.
왜?
불닭을 부셔서 깨야 되는데.
<laughs>
불닭을 일단 부셔줍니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 물.
불닭 이 분 다 돌렸습니다. 여기에 튀김가루를 넣어야 된대요.
거기 튀김가루랑 달걀 넣으면 반죽이 되대.
야, 근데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
너무 맛있겠지?
여기 치즈까지 들어가면 그냥 어, 진짜 반죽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말이 좀 있거든.
나 이제 좀 잘하거든. 불닭부터 할까? 면은 퍼지니까.
그래? 난 불닭 너무 기대돼, 강사. 유후! 아, 미쳤다. 진짜 이거 천재 아니야?
근데 타코야키 팬에 이게 만능 도구인데.
어, 이게 은근 해먹을 수 있는 게 많더라.
응, 거의 다 됨.
어, 너무 잘 샀다니까.
어, 무서워. 실패할까봐.
저는 오늘 약간 타코야키 이모카세 이런 느낌이야.
음,
<laughs> 옷을 아주 잘 입고 왔네.
아니, 날이 추워가지고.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우리 작년에 커플로 산 거잖아.
그래, 시장 가서 샀다, 얘가. 이거 망하면 안 돼! 살려내!
맞아, 한 번밖에 못 해먹는 거라고.
살려내! 이렇게 동글동글 예쁘게 <clears throat> 됐어요.
이거는 재현아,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야, 진짜 성공적인데? 미쳤다, 미쳤다. 어머, 어머, 이렇게 똥, 똥구멍같이 나와요, 마요네즈가.
뭐 드시면 됩니다.
와,
미쳤다.
가스오부시가 살아 움직인다. 어,
뜨거울 텐데?
어, 그 뜨거워!
나, 나, 나 나중에 먹어야겠다.
강호야! 그 뜨거워!
<laughs>
맵싹한 타코야키 맛인데?
미쳤다 이거.
너무 맛있지?
바로 할게요 제가.
진짜 어디 명절에 전 부치는 할머니 같다.
음.
대패 타코야키는 요렇게 문어 대신 대패가 들어가는 시스템.
음.
우.
요즘 재은이의 고민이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뭔데?
재은이가 최, 최근에 저한테 뭐라 했게요?
내 고민이 뭐지? 어!
애기를 낳을지 말지.
아.
재은이가 젊은 나이에 애기를 낳을지, 나중에 내가 애기를 낳고 싶은 생각이 들까? 라고 고민을 하더라고요. 일단 지금은 없나 봐요.
아니 그러니까 뭐가 고민이냐면은 내가 지금 젊고 건강할 때
애기를 낳고 싶다고.
낳아야 할지 아니면 나중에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 되고 아 몰라.
어. 재은이의 화법. 맨날 저래요. 말하다가 아 몰라.
아 몰라.
근데 나는 뭐가 됐든 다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나이 들, 들어서 하는 고민인 것 같긴 함, 그지? 우리가 어렸으면 이런 고민 하지도 않을 텐데.
우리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서 아기를 낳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런 고민이 생겨. 이제 우리 나이 또래가 낳으니까.
우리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땡자땡자 놀면서 어, 어, 안 날 건데?
음, 나 애기 안 낳을 건데? 이랬는데 이게 진짜 그 나이가 되니까 막 막연하게 안 낳을 건데가 아니에요.
<laughs> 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어, 이게 낳아야 되나?
이게 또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 아닐까.
근데 일단 당장은 난 준비가 안 됐어.
나도 당장 우리 준비가 안 됐어.
난, 나, 난 지금 피규어 모으는 것도 좋아하고 애니 보는 것도 좋아하는데 내가 아빠가 되는 건 지금 말이 안 돼.
그러니까
근데 너가 낳고 싶다 하면 그때부터 준비를 시작하겠지, 내가.
나는 아직 마음의 <laughs> 준비가 안 돼. 니는 무슨 준비하는데?
뭐가 됐든 이제 애니도, 애니도 좀 그만 보고 공부도 좀 하고 뭐가 됐든 준비를 하겠지.
무정자증 검사하러 가는 거예요?
야, 이거 진짜 완전 잘 됐으면 타코야키.
진짜?
일단 눈앞에 타코야키에나 집중하자, 우리.
그래, 우리 아직 <laughs>
우리는 우리 성격에 너무 큰 깊게 고민하는 거는 맞지 않아.
맞다. 그냥
그런 건 맞아.
생기면 낳는 거고 안 생기면 둘이 탱자탱자 저 할머니 할배 될 때까지 사는 거지 뭐.
깊게 고민할수록 힘들기만 해서.
광선 진짜 때깔이 예사롭지 않은데?
나 지금 사, 타코야키 사장님.
진짜 니 가게 차려도 된다 지금. 또 몇 번 해봤다고 이게 바로 스킬이 느네. 이야, 이야, 돌리는 기술이 아주 그냥.
이 차 타코야키
이 차 대패야키. 와, 이쁘다. 또 봐도 또 이쁘다. 우, 미친.
드세요. 문어보다 고기가 더 맛있다.
에!
뭐야? 완전 맛있는데? 나 일단 일 등 불닭,
불닭 못 이기나. <laughs>
이 등 고기, 삼 등 문어.
헐.
너는 뭐가 일 등이야?
난 불닭, 타코, 대패.
어, 진짜?
응.
난 불, 일단 불닭은 똑같네?
어.
그럼 우리 앞으로 그냥 불닭을 만들어 먹자. 자, 이제 다시 돌아온 치우기 빵.
뭐로?
난 티비 틀어가지고 사람 더 많이 나오는 사람.
어! 오케이, 콜!
나 군대에서 그거 많이 했었거든.
오케이, let's go!
그 무슨 스포티비에 관중 나오는 채널이 있거든? 그거 나오면 그냥 모딩이야.
자, 눌러보세요! 갑시다! 백, 사십, 오케이!
백사십육 번.
아! 오케이, 저, 저 할게요, 저 할게요, 저 할게요.
리액션 하기 없다. 너 걸렸다고 리액션 하면 안 돼.
아, 잠깐만, 근데 나 한 명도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나, 어, 그치, 그치, 그치. 일단 나, 나 한 명 적립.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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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일단 한 명. 아, 떨려, 지금. <laughs> 빨리. 십구 번. 아! 리액션 했지? 너, 너 리액션 했지? 너 <laughs> 저번에 나한테 뭐라 했어? 일부러 뭐 리액션 했냐, 바보 아니냐, 뭐. <laughs> 내가 말했지, 자동 반사라고. 이게 내가 이기는 순간 그 리액션을 안 해야 된다는 걸 <laughs> 망각하고 내 목소리가 자동으로 나온다니까, 재은아. 내가 말했잖아. 같이 치워야겠지? <laughs>